To him as a king, and the White House doubles down on that. We don't
모음을 분리하여 두 곳의 아닌 수험자의 기재 오류를 되는 곳을 하나만 골라
저는 이제 시험이 다 끝났고요. 사실 아까 들어갈 때는 촬영을 좀 했는데 나와서는 이제 시험 다 끝났다 이래서 촬영을 못하고 그냥 바로 너무 추워가지고 호다닥 뛰어서 차로 탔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찍지 못한 게 있는데 핸드폰을 시험 시작 전에 앞에다가 다 제출을 해야 되는데 그 고등학교 때 핸드폰 가방에 일일이 꽂아놓고 제출하는 그거 뭔지 아시죠? 거기에다가 제출하는 거예요. 근데 시험 감독관이 각자 핸드폰에다가 하얀 색깔 스티커를 붙이라고 줍니다. 그럼 거기에다가 내 이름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핸드폰에다가 붙여서 그 핸드폰을 앞에다가 제출하는 거예요. 그리고 각자 가방은 핸드폰 있는 데에다 놓으라고 할 수도 있고 뒷자리에 놓으라고 할 수 있는데 그거는 감독관 말 따르면 돼요. 그리고 제가 오늘 문제 풀다가 지우개가 없어서 한 문제를 틀렸거든요. 그래서 지우개는 들고 가야 되는데 만약에 지우개가 없으면 감독관한테 지우개 달라고 하면 돼요. 원래는 다 준비가 되어 있다고 알고 있는데 뭐 잘 모르겠어요. 이게 보통 준비가 돼 있는지 아니면 그냥 그게 비정상적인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내가 없다고 하니까 주시긴 했거든요. 근데 그 지우개가 그냥 지우개가 아니라 연필에 뒤에 달린 지우개 그거를 주셨어요. 그래서 전 그걸 사용하긴 했는데 어쨌든 지우개 꼭 들고 가시고요. 만약에 없으면 달라고 하면 됩니다. 근데 저는 한 5분 정도 기다렸어요. 기다릴 동안 뭐 문제는 다 풀고 있었지만 오늘 전반적으로 제가 고득점자는 아니지만 그래서 평가를 제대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연습했던 것보다는 좀 쉽게 나온 것 같은데. 근데 좀 시간이 모자라서 맨 마지막 한 10문제 정도는 빨리 풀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한 5문제는 찍었어요. 차라리 제가 그 문제 풀다가 2시간 스트레이트 집중하는 게 어려워가지고 평소 연습할 때 그렇게 안 해봤는데 오늘 시험 볼 때 처음 해봤거든요. 근데 진짜 이게 중간중간에 딴 생각 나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딴 생각 날 때마다 오히려 더 거기에다가 막 밑줄 긋고 그 포인트 있는 단어를 다시 한국어로 번역해서 적고 막 이래서 간신히 그 기억, 그 생각의 늪에서 빠져나왔거든요. 오늘 아침에 나올 때 좀 약간 이야기도 많이 하고 나와가지고 그런 이야기 생각도 나고 했는데, 근데 어쨌든 그런 거 생각나도 아 망했다 생각하지 말고 그냥 아 다른 남들도 다 그렇다 생각하고 오히려 내 거에 더 집중하면서 푸세요. 그 집중하는 방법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계속 연필을 움직였어요. 저는 방배중학교에서 시험을 봤고요. 집 근처라서. 방배중학교? 시설 너무 화장실 물도 안 내려가고 너무 춥고 제가 맨 뒷자리 배정받았거든요. 그래서 맨 뒷자리 배정받아서 겨울이잖아요. 지금 2월이니까 너무 추워가지고 하필이면 또 롱패딩을 안 입고 숏 외투를 입고 갔어요. 그래서 엉덩이가 너무 시려운 거예요.
<laughs> 왜 웃어? <laughs> 제가 아나운서 하려고 했는데 발음이 이렇게 안 좋은지 몰랐네요. <laughs> 근데 원래는 이렇지 않고 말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거고. 엉덩이가 너무 시려워서 아, 바꿔달라 할까 자리를. 왜냐면 앞에 한 두 자리 정도 남아 있는 거예요. 근데 괜히 지금 튀는 행동했다가 뭔가 집중당하기 싫어가지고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그래도 집중하다 보니까 엉덩이 시려운 거는 막 까먹었는데 지금 엉뜨 했는데도 아직도 엉덩이 시려워. 여러분들은 만약에 겨울에 시험 보러 간다 그랬을 때, 아, 저는 좀 늦게 시험을 등록해서 아마 뒷자리에 끄트머리에 배정이 됐을 수도 있어요. 근데 좀 일찍 하시는 걸 추천하고, 만약에 저처럼 늦게 하셨다 하면 뒷자리에 배정이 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롱패딩 입고 가시고, 그리고 담요라던가 뭐 그런 것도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해요. 간식을 챙겨가라고 하던데 전 간식 먹을 시간도 없거든요. 아침을 그냥 든든히 먹고 가세요. 저는 시리얼 먹었습니다. 아까 촬영을 했듯이. 그리고 거기 도착해서는 원래 9시 20분까지 도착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9시 20분부터 9시 50분 안에 도착하면 되거든요. 근데 저는 일찍 가서 굳이 거기서 시간을 보내고 싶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2시간 넘게 계속해서 집중을 해야 되는데 그 한 공간에서, 저는 한 공간에서 한 3시간, 4시간 있으면은 좀 질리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일찍 안 갔고, 이런 저 같은 좀 집중력이 오래 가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일찍 가지 않는 걸 추천합니다. 그렇다고 지각은 하면 안 되겠죠? 근데 자세한 건 한번 제대로 확인해 보세요. 꼭 들고 가야 되는 거는 세 가지예요. 신분증이랑 여권이랑 운전면허증도 되고요. 신분증이랑 연필이랑 지우개, 이렇게 세 가지예요. 그리고 겨울에는 좀 롱패딩, 엉덩이 가릴 수 있는 그런, 왜냐하면 학교 시설이 다 천차만별이잖아요. 그래서 의자가 엄청 딱딱할 수도 있고 의자가 엄청 차가울 수도 있고 철로 달 수도 있고 막 그러니까 그거 어떤지 몰라요. 미리 안 가볼 거죠. 그거 굳이 뭐 미리 갈 필요도 없고. 그러니까 롱패딩을 입고 가시고, 혹시 모르니 가방에 담요 하나 정도는 챙겨가는 게 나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저 발도 엄청 시려웠어요. 아, 진짜 너무 춥던데, 방배중학교. 그리고 시험 시작 전에 한 9시 50분 정도 되면은 이제 계속 방송이 나오고 있어요. 그 방송을 나오구나 하고 있다가 이제 화장실을 가라고 하거든요. 그럼 화장실 갔다 오면 돼요. 그러니까 화장실 가라 이렇게 안내가 나오진 않고 이제 쉬는 시간이다, 뭐 잠시 어디 다녀와라. 그럼 그때 이제 우르르 사람들이 다 화장실로 가거든요. 그럼 그때 정말 재빠른 걸음으로 먼저 화장실을 가서 갔다가 오시면 됩니다.
시험에 쉬는 시간이 있어?
쉬는 시간 없어요.
근데 어디를 화장실 갔다?
시험에 쉬는 시간 없어요. 화장실은 시험 시작하기 전에.
아, 중간에 그렇게 얘기를 해?
중간에는 없어요.
시험은 10시 한 몇 분이었나? 10시 10분 안 됐나? 아무튼 그때쯤 시작해서 12시 10분에 끝났습니다. 듣기 먼저 했고 그 다음에 그 Rc 이후에 했는데 듣기 만약에 듣기가 이렇게 공개도 되기도 해요. 듣기가 만약에 어떤 기술적인 문제로 방송되기가 어렵다면 그러면 Rc 먼저 하고 그 다음 Rc 끝난 이후에 듣기를 시작하겠다 이렇게 합니다. 평소에 그 연습을 할 때 시간 배분을 하는 법을 좀 그 유튜브 같은 데서 이렇게 배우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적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11시다. 그러면 예를 들어 파트 5는 한 8분 안에 푼다고 했을 때 그럼 11시에서 11시 8분까지 풀기 이렇게 적어놓고 시계를 거의 옆에다 놔둬요. 그러면은 멘탈 잡기가 되게 편해요. 남들 옆에서 한 장, 두 장 이렇게 넘기고 있을 때 그거 신경 절대 안 쓰이고 그냥 내 페이스대로 가면 되니까 8분 안에 그냥 10분 안에만 풀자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보면은 만약에 내가 이 문제를 가지고 풀다 보니까 나 지금 뭐 하고 있지? 이런 생각이 든다. 그러면 시계를 보고 아, 잘하고 있군. 이런 식으로 멘탈 케어가 됩니다. 그 연습할 때는 시간 배분 시간 배분하는 법을 함께 연습을 하시고요. 시험장 가서도 시간 배분을 딱딱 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게 연습이 잘 안 되긴 했는데 어제 스파르타로 그냥 빨리 배워서 그거 했거든요. 그러니까 괜찮던데요. 아, 그리고 이건 되게 마이너한 건데 화장하시는 분들 혹은 그 신분증이 지금 내 모습과 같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해당이 될 것 같아요. 저는 좀 화장하지 않은 모습과 다르거든요, 신분증이. 그래서 신분증에는 화장 풀 메이크업 다 하고 약간의 포토샵도 들어가 있어서 그래서 저는 항상 화장을 하고 이 신분증을 보여줍니다. 아침에 <laughs> 화장을 하고 갔고요. 왜냐하면 얼굴 확인을 합니다. 그렇게 그 감독관들이. 근데 갑자기 <laughs> 주민번호 대보세요 이러면은 멘탈이 깨질 수 있거든요. 앞에는 다들 이렇게 잘 지나가는데 갑자기 내 앞에서 괜히 찔리잖아요. 왜 나는 5초 더 보는 것 같지? 막 이렇게 생각하면 그때부터 이제 그거 가지고 계속 신경이 쓰여요. 그래서 신경 안 쓰이기 위해서는 당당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냥 저는 그 신분증 모습 그대로 화장을 하고 갑니다. 좀 뷰러하고 마스카라까지 하고 갔어요. 근데 주위 둘러보니까 다들 화장하는 분은 많이 없는 것 같고 다들 생얼로 오시더라고요. 어쨌든 그 신분증을 괜히 굳이 그 포토샵을 할 필요가 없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고 혹시라도 신분증 바꾸게 된다면 이거 참고 한번 해보세요.